오늘은 호상이의 점빵 유튜브 방 구경하시라고. 여기는 작은 방. 열 시까지밖에 영업을 못해서 그렇네요. 여기는 내가 있는 대기실, 퍼팅, 아가씨들 있는 곳, 바비원. 여기는 내가 전용으로 있는 방. 노래 한 곡 할까요, 이제? 띠리링. 아구, 아구, 아구. 마이크. 마이크에 씌워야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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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상이의 점빵 어떻습니까? 조금 베트남 가서 사왔는 모자. 에헤이. 에헤이. 아, 전화기 잡고 마이크를 씌우려니까 힘드네. 요. 노래 한 곡 볼게요. 못 부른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. 딱 두 곡만 합니다.
띠리링. 예. 다음 벌. 하나는 트로트, 하나는 발라드. 예. <coughs> 시작. 아. 이 정도 갖곤 안 되죠. 더 아파야죠. 내 사랑 그대가 가는데 멀쩡히 사라지는 건 말도 안 되죠. 그대를 끝내 못 지켜낸 죄인 날 만나서 부족한 날 사랑해서 착한 그대 가슴이 죄가 돼버렸죠. 이제 와서 용서해달라는 말도 그대 눈물 앞엔 할 수가 없지만 잊어달라는 말은 제발 하지 말아요. 아픈 채로 사는 게 내 몫이죠. 그대 평생 사랑하면서 평생 기다리면서 그댈 아프게 한 벌 받을게요. 나 아픈 건 뭐라도 상관없어요. 그대만 울지 않게 해. 일 절씩만 할게요. 둔둔두두두 둔둔두두둔. 막걸리 한 잔.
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요거 이 절까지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. 아, 뒤는 호상의 전방 투어 여기까지 할까요?